아유, 다녀왔습니다. 아니 뭐야, 아니 집구석이 왜 이렇게 바뀌었어?
우리 국민회가 출범한 지 일 년 반이 지났잖아요. 어, 그래서 한번 지난 시간을 돌아보자 그런 의미에서 토론의 장을 마련해봤어요. 내가 세팅 다 해놨으니까 당신은 그냥 참석만 하면 돼요.
아이고 이거. 아니 밥상 세팅은 더럽게 느리면서 이런 것도 빨라요. 토론 뭐 해보자고. 못할 게 없지. 응, 해보자고. 응.
자, 들어 들어오세요.
아.
예, 이웃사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 번 토론의 손석희입니다. 아, 국힘회가 출범한 지 일 년 반이 되었는데요. 아, 그래도 여전히 삐걱거리고 있는 국힘회, 아, 과연 어떠한 문제점이 있는지 함께 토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국힘회 출범할 당시의 모습 화면을 통해서 함께 보시죠.
저는 국민의 자유와 복리 증진 및 가족문화 창달에 노력하며 가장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가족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팔 년 이월 이십오일 국민의 가장 이봉원.
예, 잘 봤습니다. 아, 국힘회 출범 일 년 반, 아, 과연 어떤 것이 문제일까 함께 토론해 주실 패널 여러분 나와주셨습니다. 자, 먼저 아, 이봉원 국힘회 가장님 나오셨죠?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김한석 국힘회 홍보기획관님 나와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에 강유미 국힘회 엄마 나와주셨죠? 예, 반갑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분은 성함이 특이하시네요. 예, 이서 푸른 강들매 여성학 교수 나와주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마지막으로 오늘 함께해 주실 시민 논객과 그리고 방청객 여러분들께서도 예, 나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 바로 토론에 들어가도록 하죠. 아, 국힘회 출범 일 년 반이 지났는데요. 아, 그동안 일 년 반 과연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지 이봉원 과장님? 예.
에, 우리들 세계 경제 위기, 이 고유가라는 악재 속에서도 에, 위기관리에 최선을 다해서 에, 나름대로 이, 만족할 만한 성과를 거뒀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가 나옵니까? 만족은 무슨 얼어 죽을 말이야 사람.
잠깐만요, 잠깐만요. 뭐 삼십 퍼센트요? 예?
그래요.
그거 뭐 근거 있는 얘기입니까?
근거가 있으면 여기 자료들 다 준비돼 있어요.
그럼
자, 먼저 보시면 보세요. 변기수의 불면 노래방. 아이고, 그게 아닌데.
여봐요, 여봐요.
자, 기다려보세요.
자료나, 자료나 똑바로 찾고 얘기하세요.
저
예? 어디서 때려잡기랍니까 그거? 예? 우리가 다 조사해 왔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그 우리가 봤을 때 말이죠. 우리가 물론 이렇게 그 지지율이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올라가서 지금 최고점 오십팔 퍼센트. 이게 옆으로 보면 팔십까지 갑니다.
어디가 어디가 도대체 어디가 오십팔 퍼센트 어디서 딴 나라 통계를 들이대고 있어요 지금?
이거 이게 팔십이네요, 여기 이렇게.
예, 예, 알겠습니다. 아, 뭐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에, 지지율이 노력한 만큼 이 나타나질 않는다. 뭐 이런 게 사실인데요. 아, 그렇다면 그 근본적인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예, 물론 이 가장인 이 저희 책임이 가장 크다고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예, 하지만 실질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예, 가족들의 이 뒷받침이 너무 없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저희가 뭘 어쨌다고요? 쪽수로 다 밀어붙이셨잖아요.
자, 아, 반론 듣도록 하겠습니다. 뭐 반론 있으신가요? 예.
예, 예. 아, 정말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어쩜 그렇게 딴 나라 사람 같으신지, 그리고 어쩜 그렇게 남의 탓으로 돌리시는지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이러니까 촛불을 들 수밖에 없죠. 안 그렇습니까? 예. 정말 경제개혁이다 뭐다 했지만 사실 나아진 것도 없고, 사사분기 경제 성장률표를 보면 잘 보시면 변기수의 불면 노래방이 또 왜 또 여기 있어? 응? 막대기를 어딨어? 얘 또 찾아봐.
그, 그, 그 말이에요, 그, 어? 자료나 똑바로 찾고 나오세요. 어? 뭘 그 한가득 싸 짊어가지고 나와가지고 말이야. 찾지도 못하면서.
저기 죄송합니다. 저는 택배 기사인데요.
그 근거 있는 얘기예요?
아, 보시면 아시잖아요.
예, 맞는 것 같네요.
예, 그렇네요. 예.
예, 일단은 사인부터 해주시고 전 가면 안 될까요? 택배가 많이 밀려가지고요.
아, 아, 아유, 아직 안 끝났나 이거? 어? 아유.
아직 안 끝났어요. 좀 더 주무세요.
아, 일단 뭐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은 아직까지는 겨, 가정 경제가 많이 어렵다. 아, 뭐 이런 말씀이시지요.
예, 그렇습니다.
예.
경제를 살리겠다고 나와놓고 뭐 규제개혁이네 뭐네 재벌들만 택해주고 말이야.
재벌? 우리 집에 재벌이 어딨어?
뭐 요즘 같은 때에 월 이백 이상 꼬박꼬박 벌면 그게 재벌 아닌가요, 뭐?
그럼 그럼.
그렇게 따지면 일하는 사람은 다 재벌이고 어? 용돈 받아 쓰는 사람은 다 서, 서민이야?
그러니까 모두가 돈을 벌 수 있게 일자리를 창출하시던가요? 여태까지 뭘 했냐 이겁니다.
얼쏘.
일자리 창출은 나라님도 못하는 거 나보고 어떡하라고?
창출해준다며! 창출한 데서 뽑아냈는데 왜 경제가 더 어려워지냐 말이야!
세계가 미쳐버리는데 어, 나보고 어떡하라고? 어, 이 정도면 우리 집이 회복 속도가 빠른 거라고!
뭐가 회복이 빨라?
빠른 거 아니야 이
알겠습니다.
대한민국 돈도
예, 예, 자
정도면?
떨어지고 있는.
진정해 주시고요. 예, 두 분 그 토론 매너를 좀 지켜 주십시오. 예, 앉아 주시죠. 예. 아, 다소 그 분위기가 과열이 됐는데요. 아, 경제 얘기가 빠지질 않습니다. 아무래도 시급한 게 경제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거론이 되는 것 같은데요. 아, 이쯤에서 시민 논객 의견을 좀 들어보도록 하죠. 어느 분이 먼저 말씀해 주실까요?
네, 웃자고 대학원에 재학 중인 유대산이라고 합니다.
예, 말씀해 주시죠.
야야야, 네가 내 아들이지 무슨 시민이야 임마.
어, 자꾸 끊지 마세요. 아들은 시민 아닙니까?
예, 두 분 발언권을 얻고 말씀해 주시죠.
네.
자, 마, 말씀해 주시죠. 예.
네, 저는 지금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미디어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예, 잠시만요. 그거는 여기에서는 좀 이 민감하고 또 뜨거운 감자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지금 국힘에는 지상파 방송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아, 도대체 왜 우리 집은 위성티비나 케이블 채널이 안 나오는 겁니까? 우리 집도 다양한 채널 볼 수 있도록 미디어법 통과시켜 주세요.
예, 결론적으로 뭐 국힘의 미디어법은 위성 티비 혹은 뭐 케이블 티비를 설치하는 것이다. 뭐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 우리 집은 그거예요. 에, 채널 수를 늘려서 이 정보 경쟁력을 강화하게 이 미디어법을 통과시켜야 된다. 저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건 절대 안 돼요. 응? 채널 수 늘어나면 애들 티비만 보고 공부 더 안 하는데 무슨 경쟁력이 늘어나나? 이 사람아 더 떨어지지.
맞아요. 그거 달면 오빠 맨날 야한 거나 스포츠 그런 거나 볼걸요? 맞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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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제, 제 차례, 제 차례예요? 아, 저는 저 택시 기사입니다. 택시 기사. 아, 그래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는데 말입니다. 요즘 젊은 것도 문제가 많아요.
예.
반말을 하지 않나, 담배를 꼬라 피잖아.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정말.
예, 그 질문의 의도를 잘 파악을 못 하신 것 같은데요.
그리고 말입니다. 이 택시 말이에요. 삼천 원 나는데 카드로 결제를 안 되겠어.
예, 그 알겠습니다. 시간 다 쓰셨고요.
아유 참.
예.
아유, 그리고 뻑 하면 뭐 뭐 뭐 신고를 한다고 인터넷에 올리 이런 것 좀 바로 잡아주세요. 예?
저기요, 저기요.
예.
끝나면 깨울 테니까 주무세요, 그냥.
아, 예, 그렇게.
예.
예, 좀 주무시기 바랍니다. 예. 아, 조용히 주무셔 주시죠.
음.
예. 자, 계속해서 다른 시민 논객 의견 들어보도록, 예, 말씀해 주시죠.
네, 취업 준비생 김대희입니다.
예.
제가 사 년제 대학 나오고요.
예.
그 참 그 자격증도 숱하게 있는데 취직이 안 되고 있어요.
예.
그 제가 지금 살고 그 고시원에 살고 있는데요. 그 신화고시원 고시원비도 지금 못 내고 있거든요. 그 정말 제가 참 그 예? 신부지 신부지 가스기 좀 도와주십시오.
신부 아니 신부는 여자가 해야지 그걸 왜 남자가 하는데 망측하게 난 이해가 안 되네.
지금 그 신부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지금 사제, 카톨릭 신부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 그게 아니고요. 저기 신도 부러워하는 직장 신부지, 예, 금융 공기업에 취직 좀 시켜주십시오.
그건 내가
뭐라고 뭐야? 이게 뭐야? 내가 만든 거라고.
아니 그러니까 괜히 일자리 창출한답시고 재벌 특혜주는 미디어법, 멀쩡한 강바닥 다 파헤쳐놓는 사대강 이런 거 추진하지 말고 저런 문제나 좀 해결해 주세요.
에, 매사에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안 된다, 안 된다 하면 안 되는 것이고, 된다, 된다 하면 되는 것입니다. 에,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에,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매사에 그렇게 불도저식으로 밀어붙이니까 반발에 부딪히는 거 아닙니까? 이 가족들과의 충분한 소통이 있어야지. 소통이 없다는 게 지금 가장 큰 문제입니다.
아, 안 들려요, 안 들려, 안 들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예, 일단 하고 봅시다. 예, 안 들립니다.
브라보!
예, 지금 뭐 박수를 치시는데요. 그 찬성한다 뭐 이런 뜻인가요?
네, 가수 신라커입니다.
예. 예, 락커 씨.
오늘 시민 논객으로 참여하게 됐는데 아주 이거 흥미진진하네요.
예.
그 어느 정도 뚝심 있게 밀어붙이는 것도 체제 유지를 위해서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 면에서 북측의 성공적인 미사일 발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뭐야? 앉아주시죠, 앉아주시죠.
거기 가 살아 임마.
아, 그 많이 논점에서 벗어난 의견이었는데요. 그 토론에 집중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국힘의 일 년 반, 아, 일을 못하게 뭐 사사건건 이 발목을 잡는 것도 문제다. 아, 한편에서는 소통의 단절이 문제다. 이런 쪽으로 초점이 맞춰지고 있는데요. 아, 이런 얘기들을 하다 보니까 어느덧 에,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잠깐만, 잠깐만요.
예.
제가 이, 이, 이 말을 꼭 해야겠습니다.
예, 그 오늘도 역시 그 시간이 많이 부족하네요.
네.
아, 그렇다면은 그 제작진께 한번 여쭤보도록 하죠. 오 분 정도 예, 연장을 할 수 있을까요? 안 된다네요.
예, 예, 초반에 그 제가 제가 어, 일할 시간 너무 많이 뺏겼습니다. 이 나, 나, 남, 남은 기간이라도 저기 저기 어, 일할 수 있게 힘을 실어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예, 아, 다행이다.
예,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자, 아, 그리고 이 밖에도 인터넷 그리고 전화로도 수많은 의견들이 에, 뭐, 올라와 있는데요. 아, 시간 관계상 이 자막으로 예, 지금 이 앞에 안 나가네요. 예. 자, 어쨌든 감사드립니다. 아, 이상으로 백 번 말해도 서로 한번 들어줄까 말까한 백 번 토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아, 달수가, 달수가, 어, 달수가 없네. 달수가, 달수가, 달수기, 달수가, 어, 달수가, 달수가.
달수가!
아유 왜 이렇게 달숙이를 찾았어?
달, 달수.
왜 그래요?
아니 우리 막내 동생한테 요 뽑기 줄라 그러지. 내가 이 별 모양 만들어서 보너스 하나 더 받았거든. <laughs> 달수가 이거 먹자.
그만 찾아. 달숙이 할머니한테 보냈으니까.
정말 달수가. 아싸, 요거 내 거. 아싸, 두 개다.
엄마! 달숙이 왜 보냈어? 달숙이 보고 싶은데.
아이 기다려. 방학 되면 보러 갈 거요. 아이,
이거 줘야 되는데.
나왔어.
아이 조용히 해.
아니 저기 왜들 질질 짜고 난려? 아니 아버지가 그렇게 눈물 나도록 좋은겨?
아니 뭔 소리요? 아니 달숙이 저기 할머니한테 보냈다니까 저렇게 자꾸 우네요. 아유.
음, 결국 보냈어? 아유 참, 그 형편 피면 금방 데리고 오자고.
그래야지요. 원래?
아이 얼굴이 이렇게 시커멓대요?
이, 이거? 아니 세상에 온열에 연탄 배달 다 시키는 사람이 다 있어.
아이고 세상에.
별일 다 봤어. 아 그래서 돈 벌었어.
아이고. 에?
이 이백 원 벌었어.
우와. 어이구 세상에. 이게 얼마 만에 보는 돈이래요. 아이고 돈. 반갑다. 이쁜 돈. 음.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돈이 그렇게 좋아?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좋지 그럼. 왜 왜?
<laughs> 아니 여기 뭐 묻었어.
에? 아, 묻었어요. 괜찮아요.
괜찮냐?
아 연탄 때문에 돈을 벌었는데 수검댕이도 좋네요.
그래?
좋아. 예.
괜찮냐?
괜찮아요.
괜찮냐?
괜찮아요.
괜찮냐?
아 그만이요.
계셔요? 계셔요? 여기가 이봉호 씨 댁인가요?
예예 맞아요. 아이고.
아 그래요? 어, 어, 아이고. 아이고 형님! 아이고! <laughs> 저예요 저 고향 동상 정길이.
아이고 정길아, 이게 월매만이야. 아이고 정말 오랜만이다 야. 예, 저기 인사요. 저기 형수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
형님.
예 예.
그리고 저기 우리 애들이요. 첫째, 둘째, 셋째. 예.
아이고.
어, 무엇 또 이런 것도 갖고 왔냐.
아이고 이거 저 시골에서 짠 거예요.
아이고 세상에.
삼길인가 봐 얘. 응? 아유, 그래?
아이고 진땡이네요. 예?
너 어쩐 일이래냐?
아, 저 거시기 서울에 일자리를 구하러 왔는데요. 방 구할 때까지만 신세를 좀 지려고요. 괜찮겠시요? 괜찮겠지 뭐. 우리 형님이 어떤 형님인데? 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럼 괜찮은겨.
그러면 형님 이 짐을 어디다 풀까요? 이야 여기 좋네 여기.
야야야, 그쪽은 오너요.
예?
우리는 세입자고.
아이고 여긴 학고방이네. 예?
그래.
<laughs> 그럼 실례 좀 할게요.
응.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이거 미쳤어 미쳤어. 아 이 좁은 방에서 여섯 명이 어떻게 잘라 그래요?
맞아. 아니 저기 오늘 저 달숙이 할머니 댁에 갔잖아.
원래래? 달숙이하고 저 양반하고 사이즈가 같아요? 시상에 먹기도 이만큼 먹을 것 같고 그냥 싸기도 이만큼 쌀 것 같고 막. 어이구 씨.
내가 잘 얘기해갖고 요만큼 먹고 요만큼 싸게 할게.
잘났어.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요. 아유.
야 이제 서울이 그런 거 아니야? 그랬구만. 시골하고 틀려.
자, 식사하세요.
아이고, 밥이다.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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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
아이고, 자, 밥 먹자.
아이고.
형수님, 괜히 입 하나 늘어가지고 근심 많이 되시지요?
예? 아니요, 괜찮아요.
그럴 줄 알았시요. <laughs> 자, 먹어요. 아, 참.
자, 물도.
다 먹었다. 아유, 근데 형수님, 밥 좀 더 없어요?
예?
응?
아니, 없이요. 이게 다지요. 우리 여섯 식구 달랑.
그래요?
예.
몰라? 아이고 형님, 우리 형님은 영 입맛이 없어 보이네. 응? 아이고 참.
아니, 저.
야, 니들은 정말 입맛이 없어 보인다, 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우, 아우, 밥이 꿀 같아. 아우, 달아, 달아.
난 밥이 제일 좋아. 난 밥이.
엄마, 밥을 다 기름칠 해놨어? 밥이 꿀떡꿀떡 잘 넘어가.
아이고, 참.
잘 처먹는다 정말.
아휴, 아주 지집 안방이요, 안방. 응? 저기 뭐다는 짓이요. 이거 진짜.
아 저기 방 구할 때까지만 있는 데잖아. 저거만 참아보자고.
몰라, 몰라, 몰라.
아씨, 집중이 안 돼서 숙제를 못 하겠네. 나도 집중해서 책을 못 읽겠어.
나도 집중 안 돼서 장가 가야 되겠어.
집중 안 돼서 그냥 집중해서 그냥 한 대 맞아라 임마.
아우, 아우 집중된다.
아이고.
아우. 어? 아빠! 삼촌 죽었나봐. 코 안 골아.
그러면 안 되지.
어떻게 해봐요? 어떻게 좀 해봐요? 어?
아, 시끄러워. 아,
썩을 놈아.
아, 놀라라 참말로. 아이.
아유, 코 심하게 오늘 안 되겠다. 방법이 없어. 이걸로
그래, 그래, 그래. 막어, 막어, 막어.
확 막아버리자고. 응?
응? 막어요. 응? 잘한다, 잘한다.
<laughs> 안 난다, 안 난다. 아, 그러면 코를 안 거는겨. 어디 가겠어 그게?
아, 냄새.
아이, 아유, 아유 어떻게 한 구녕을 막으니까 딴 구녕에서 뭐가 나오네.
아우. 야, 문 좀 열어라. 아유.
<laughs> 명은아이 요 양반이 엄청 웃기네. 뿜빠빠 뿜빠빠 인천 아버지 사이 대가 떴어도 뿜빠빠 뿜빠빠. 어떠냐? 아버지가 똑같냐?
하나도 안 똑같아요. 아, 됐대요, 장난인데 아빠.
그러냐? <laughs> 아이고 자.
아, 근데 진짜 안 똑같은데 생각해보니까.
너 해봐, 너 해봐, 너 해봐.
아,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떠서도 잠 없으면 못 먹습니다. 뿜빠빠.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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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똑같다, 아빠도 안 똑같다.
너도 안 똑같다. 너도 안 똑같아. 너도 안 똑같다.
응? 아이, 텔레비 아니요? 아이고, 아이고, 영어로 할 시간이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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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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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laughs> 역시 드라마는 이 티비씨의 열어요. 응? 연구 없대, 연구 없대. <laughs>
저기 연근은 없어도 집주인은 있는디?